일상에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다는 고민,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죠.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건강하게 단백질을 챙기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식사 시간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할 때 무기력함을 느끼거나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기도 합니다. 이런 고민이 반복되면 더욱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럴 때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드링크 믹스가 제 몫을 확실히 해줍니다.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으로 하루 한 팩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필요한 단백질을 간편하게 채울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빠른 흡수와 풍부한 영양소로 만족스러운 효과를 제공합니다. 과학적으로 균형 잡힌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제는 간편하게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. 현재 이 제품은 사만 사천칠백삼십칠 개의 리뷰를 보유하며 평균 별점 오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평소 단백질 부족에 고민하던 분들이 많은 찬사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흥미롭네요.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가 신뢰를 더해줍니다. 이처럼 많은 만족도가 있는 제품이니 믿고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단백질 부족으로 힘들었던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드링크 믹스와 함께하세요. 건강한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